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저번에 미국 여행하면서 술 추천을 몇 개를 해드렸잖아요. 리쿼스토어 영상 찍어 올리면서. 그때 제가 영상을 처음 찍고 하다 보니까 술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지 못하고 그냥 넘어간 것 같아서 그 중에서 몇 개만 해서 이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간단하게 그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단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술들을 어떻게 구하냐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저는 뭐 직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직접 미국 가서 사오거나 아니면 뭐 미국에 있는 지인들이 뭐 저한테 선물을 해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구해서, 저한테 어떻게 구하냐고 물어보셔도 제가 이제 좀 도움이 되는 답변은 못 드릴 것 같아서 일단 양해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. 네, 첫 번째는 여기 칼루멧 십육부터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술 중에 뭐 탑 쓰리를 뽑으라면 거의 아마 들어갈 만한 버번인데, 그렇게 한국에서도 유명하지 않고 뭐 미국에서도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습니다. 왜냐면은 가격도 한 백오십 불 정도로 비싼 편이고 맛이 좀 호불호가 갈려요. 이게 어떤 맛이냐면 향은 약간 닥터페퍼 음료수 있잖아요. 닥터페퍼스럽고 맛은 살짝 그 암바사나 밀키스 같은 그런 소다 맛이 조금 그 끝맛에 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정통적인 버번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살짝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맛이긴 해요. 근데 저한테는 입맛에 너무 맞아서 제가 항상 추천을 드리는데, 좋아하시는 분 안 좋아하시는 분 반반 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혹시라도 도전해 보실 분이 있으면은 칼루멧 십오, 근데 십육, 칼루멧 십육입니다. 네, 가격이 살짝 비싸긴 하지만 도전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옆에 칼루멧 십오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일 년 차인데 칼루멧 십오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. 왜냐면은 솔직히 그냥 칼루멧 십오는 좀 그냥 평범한 버번 맛이고 그냥 평범한 고숙성 버번 맛인데, 십육만큼 뭐 개성이 있거나 하진 않아서 가격도 얘가 한 이삼십 불 더 싸긴 할 거예요. 근데 십오보다는 저는 십육을 추천드립니다. 보틀 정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, 이거는 바튼 증류소에서 아마 원액을 가져와서 이제 칼루멧 브랜드로 내보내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근데 바튼 증류소는 그 일칠구이 버번 아시죠? 거기가 이제 바튼 증류소입니다. 근데 바튼 증-, 증류소에 뭐 mash bill 종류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뭐 같은 원액일 것 같진 않고요. 어쨌든 이 병 모양부터 상당히 이쁘잖아요. 이게 뭔가 황금색과 이 갈색의 조화가. 그래서 일단은 칼루멧 십육 도수 오십삼 도짜리. 이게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, 않습니다. 제가 미국 liquor store 돌아다니다 보면 웬만한 큰 데들은 거의 다 있긴 하더라고요. 가격이 비싸서 좀 안 팔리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건 저는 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맛있었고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하이웨스트 부라이입니다. 이게 버라이라고 읽어도 되긴 한데 뭐 보시면 버번과 라이의 합성어잖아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버번과 라이를 섞은 술입니다. 그래서 blended 위스키고, 그래서 여기 보시면 Blend of Straight Whiskey라고 써 있어요. 이런 술이 거의 없죠. 왜냐면은 보통 버번이나 라이로 출시를 해야 스트레이트 버번 위스키나 스트레이트 라이 위스키로 이제 적을 수 있는데, 섞어버렸기 때문에 뭐 스트레이트 위스키란 말은 못 쓰고 Blend of Straight Whiskey라고 그냥 살짝 돌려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도수는 사십육 도로 높지 않은데 이게 매년 이제 한정판 형식으로 그 배치가 바뀌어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매년 이, 이 괴상한 토끼, 뿔 달린 토끼의 모습이 조금씩 바뀌, 바뀝니다. 근데 얘 가장 큰 문제는 제 유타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살 수 있는 지역이 상당히 한정적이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유타에서만 오프라인으로는 구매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유타 밖에서도 물론 본 적은 있는데 프리미엄을 엄청 붙여서 팔아갖고 지금도 좀 비싼 편인데, 유타에 혹시 가신다면은 이 술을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, 가격은 백이십 불이 넘습니다. 원래 한 예전에는 한 팔십 불 정도에 충분히 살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인기가 많아서 계속 그 시가가 오르다 보니까 얘도 덩달아서 그냥 정가를 그냥 올려버렸어요, 얘는. 그래서 백이십 불이 넘는 꽤 비싼 가격이 됐고, 버번과 라이 이 이제 블렌딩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버번도 그렇고 라이도 그렇고 들어가는 원액들이 다 십 년 이상 고숙성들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라이를 선호하진 않고 버번을 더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그 라이의 장점하고 버번의 장점을 잘 섞어놨고, 도수가 낮긴 한데 이게 도수가 낮은 게 오히려 그 위스키를 못 드시는 분들도 이, 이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봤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입안에서 싹 이 퍼지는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얘는 한번 경험해 볼 만한 술입니다. 얘도 혹시라도 뭐 유타의 liquor store 가실 일이 있으면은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이 병 모양은 사실 좀 친숙하죠. 한국에서는 뭐 바렐이라고 이제 배럴하고 이 검색어 혼용이 될까봐 바렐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좀 사실 입에 안 맞아서 그냥 배럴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거는 배럴 버번 배치 삼십오 번이고요. 사실 시그래스랑 도브테일 이런 것들이 한국에서 유명하죠. 맛있다고. 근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정통 버번 맛은 아니고 좀 호불호가 갈릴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에게 뭐 그런 이 배럴의 다른 제품들은 추천드리진 않아요. 왜냐면 저도 도브테일 맛있다 그래서 먹어봤었는데 제가 기대한 맛과는 좀 많이 다른 방향이어서, 물론 맛은 있지만 제 취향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취향을 많이 타는 그런 피니시된 제품들이 많아서 제가 이 배럴 제품들은 쉽게 추천드리지 않는데, 이 배럴 버번 배치 삼십오 번은 정통적인 그 버번의 뭐 캐러멜 바닐라, 그리고 좀 두꺼운 오크 향, 그리고 약간의 그 체리 같은 과일 맛, 이런 것들이 정말 그 밸런스 좋게 잘 섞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또 추천을 드리고, 이거는 뭐 이 육 년 숙성이라고 적혀 있긴 한데 제가 알기론 육 년, 칠 년, 십이 년, 십삼 년인가요? 아마 이렇게 해서 블렌딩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표기하는 거는 최저인 숙성 연수로 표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육 년인데, 맛을 봤을 때 오크 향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게 고숙성 원액 비율이 생각보다 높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버번 배치 삼십오 찾으실 수 있으면은 이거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한 가격은 구십 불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 참고로 다들 아시겠지만 배럴 이 제품군들은 소싱을 해서 원액을 그러니까 다른 데서 받아서 이제 자기네들이 이 병입만 해서 출시를 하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 배치마다 맛이 완전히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뭐 삼십일 번, 삼십삼 번도 맛있다는 얘기를 듣긴 했는데 뭐 삼십오 번하고 또 이게 결이 많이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삼십오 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 보틀은 올드 엘크입니다. 이게 한국엔 아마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, 콜로라도에서 이제 위치한 증류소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고, 그 원액은 엠지피에서 가져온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엠지피에서 올드 엘크가 그 원액만 가져온 게 아니라 사람도 가져왔다고 하더라고요. 아예 그 엠지피에서 일하시던 분이 이제 올드 엘크에서 일을 하고 계신데, 그러다 보니까 올드 엘크의 그 제품군들이 엄청 다양합니다. 엠지피에서 엄청 다양한 원액들을 가져와서, 얘는 그러니까 밀버번인데 그냥 버번, 뭐 라이, 뭐 double wheat 이런 그 제품군들이 엄청 다양하거든요. 근데 얘는 밀버번이고 이 스토어 픽입니다. 그래서 제가 텍사스에 갔을 때 사온 보틀인데 텍사스 토탈 와인에서 구입을 했고요. 제가 이 당시에 좀 밀버번에 많이 꽂혀 있을 때랑 맛있다는 밀버번을 막 계속 사서 마셔보고 했었거든요. 근데 얘가 제가 다른 건 안 먹어봤어요. 그러니까 올드 엘크의 밀버번만 먹어봤는데 어, 얘는 맛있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얘가 스토어 픽이라서 뭐 똑같은 보틀은 이제 구하기가 힘들긴 하죠. 근데 밀버번 특유의 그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특성이 얘는 잘 살려져 있어갖고 추천드리고, 이거 사실 뭐 구하긴 힘드시겠지만 그냥 제가 맛있게 마셔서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들고 나왔습니다. 네, 이건 사가모어 라이 위스키 쉐리 피니시입니다. 이 보틀 모양은 뭐 그렇게 낯설지는 않을 거예요. 왜냐면 한국에도 사가모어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, 근데 쉐리는 안 들어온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뭐 들어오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사가모어 간단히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이게 언더아머였나요? 거기 뭐 창업자분이 이제 차리신 증류소로 알고 있고, 라이 위스키를 전문으로 하는데 그 이제 본인들이 직접 만드는 증류한 원액과 이제 엠지피에서 가져오는 그 원액을 섞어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라이 위스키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. 그 라이 함량에 따라서 좀 나뉘는데 오십일 퍼센트 라이 위스키가 있고 구십오 퍼센트 라이 위스키, 이 두 개를 섞어서 뭐 만든다고 알고 있습니다. 뭐 라이 위스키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영상을 따로 한번 만들면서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쨌든 제가 라이를 좋아하지 않는데 사가모어를 좋아하는 이유는 라이의 단점을 참 잘 숨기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구할 수 있는 사가모어 더블 오크 라이, 제가 그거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변 사람들한테 러셀 싱글 배럴보다 더 맛있다고 이제 추천할 정도로 사가모어 더블 오크를 좋아하는데, 뭔가 이 피니시를 하면서 이 라이의 단점들을 좀 숨기고 이 버번스러운 감칠맛을 잘 끌어올리는 위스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거 사가모어 쉐리 같은 경우엔 사 년 숙성 라이 위스키에 이제 십팔 개월 동안 피엑스 쉐리에서 피니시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스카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권해드리면은 이게 스카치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거를 생각보다 상당히 맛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 맛은 제 입맛에는 약간 웰치스 포도 맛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느껴지거든요. 어쨌든 사가모어 쉐리 맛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오늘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의 보틀 소개를 시켜드렸고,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보틀들도 소개시켜드릴 기회가 다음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